안녕하십니까, 최인석입니다. 오늘은 5월 19일 6월 1일 지방선거 날을 향한 이제 본격적인 선거가 시작된 날입니다. 저는 오늘 로봇랜드 앞바다에 나와 있습니다. 구산면이죠. 지금 보이는 저 바닷가가 바로 세계의 해양 세일러들이, 요트맨들, 파워보트맨들이 그렇게 탐냈던 곳입니다. 우리 구산면의 앞바다는 이 로봇랜드 앞바다를 비롯해서 원전, 진동까지 전부 리아스식 해안입니다. 세계적인 세일러들의 천국이 되어야 될 곳이죠. 근데 지금은 하얀 부표를 보십시오. 양식장이 돼가지고 양식어업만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앞에 어린이들의 놀이터가 돼버린 로봇랜드가 있는 것이죠. 이제는 로봇랜드가 좋으냐 싫으냐, 실패냐 성공이냐를 떠나서 지금은 이제는 어린이들을 위한 것보다도 이 바닷가는 어른들을 위한 곳입니다. 이제 세계적인 어른들이 여기서 세일링을 하고 또 여기서 나는 여러 해산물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세계적인 해양관광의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물론 저의 EV 모빌리티 도시 구상에 따르면은 바닷가는 배들도 지금 어선에 사용한 배들도 전부 전동화되어야 됩니다. 배터리가 들어간다는 거죠. 전기 배터리 같은 전기 어선이 나오고 전기 보트들, 그리고 다양한 배들이 관광, 레저 관광할 수 있는 배들이 다닐 수 있는 곳이 되고 즐길 수 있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물론 어자원 보호를 위한 별도의 대책도 필요합니다만은 이제는 그런 생각을 이번 4년 안에 반드시 제대로 확립해서 해양관광의 중심이 바로 이런 세계적인 세일러들의 천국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해양관광은 구산면에서 시작되어야 됩니다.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